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전부터 해보고 싶었던 컨텐츠인데 제 인스타그램을 보고 여러분들이 DM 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는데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요걸 좀 컨텐츠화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제 인스타그램을 보면서 착장도 보고 뭐 올린 아이템도 보면서 잔잔하게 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스타그램 아이디는 wt830이고요. 이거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앞에는 그냥 윈터인데 그냥 의미가 많이 없고요. 830에 대한 의미는 좀 큰데 제가 맨 처음에 유튜브를 하기 전에 패션 방송을 시작할 때 날짜가 8월 30일 밤이었어요. 근데 그 날이 제 어머님 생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거 때문에 저의 이제 어머니 생일을 잊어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겨울님 생일이에요? 라고 하는데 저희 어머니의 생일이자 첫 번째 시작점이 2015년 8월 30일이었어요. 요거는 이제 팬 아트인데 저한테 그림 선물 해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너무너무 제가 그림 선물 좋아하거든요. 혹시 뭐 그려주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나 대환영입니다. DM 주세요. 첫 번째 사진을 봐야죠. 뉴발란스를 제가 좋아하는데 요거는 이제 옷 입히기 컨텐츠 했을 때 구독자분 신겨드렸던 신발. 요거 같은 경우는 뉴발란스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아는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요 제품은 제가 예전에 해외여행 갔을 때 신었던 신발. 좀 모양이 그냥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고르면 고르고 신으면 신을수록 착장할 때 되게 받쳐주는 맛이 있어가지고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에 영상에 올라갔던 패치 브랜드 건데 소재가 독특해요. 바닷가 이번 여름에 가시거나 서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소재 자체가 물에 젖은 아이템 수건 같은 거를 넣어도 그냥 안에만 닦아내면 되는 재질이거든요. 비싸지도 않고 그 가격대에 적당한 퀄리티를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미니멀하고 좀 스몰 백 느낌을 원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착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에코백이 질리셨던 분들도 요거는 올데이 피자랑 뭐 패치 브랜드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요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 사진 같은 경우는 신발은 우영미 브랜드 제품이고 바지는 제가 스타일리스트로 참여했던 논노 브랜드 제품인데 대리석이 되게 예뻐가지고 신발 되게 잘 나올 것 같아서 찍었던 사진이에요. 이거는 뉴발란스 매장에 갔는데 뉴발란스 그 직원분이 이 신발을 신고 있더라고요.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은 뉴발란스 신발이고 논노 바지인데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보통은 크림진, 화이트진, 남친룩의 그런 정형화된 이제 슬림 크롭밖에 없어요. 이렇게 와이드하고 좀 루즈한 팬츠가 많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화이트진 중에서도 되게 루즈하게 나오는데 핏도 예쁜데 가격 대비 이런 느낌을 입문하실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완전 어둠의 자식으로 입은 느낌이죠. 상의는 레인즈라는 브랜드인데 레인즈라는 브랜드가 소재 특성상 비 오는 날 입기 좋은 제품들을 많이 내더라고요. 뭐 가방이라든지 상의라든지 판초도 있더라고요. 한 장 넘겨보면은 이게 매스노운 제품. 포켓이 일반적인 곳에 달려있지 않아서 자주 애용하면서 착용했던 바지인데 단점은 허리 부분이 되게 타이트하게 나와서 입기가 좀 힘들어요. 딱 입으면은 별로 큰 문제가 안 되는데 허리 부분이 되게 타이트하게 나왔더라고요.
이 신발이 아까 보셨던 우영미 브랜드 신발인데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제가 협찬을 받은 제품인데 되게 되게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키 높이가 애집니다. 와, 나는 깜짝 놀랐어요. outsole 자체는 되게 하이엔드 브랜드처럼 퀄리티 좋게 나왔는데 내가 위에서 아래로 내 신발을 봤을 때는 좀 단한 느낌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뭔가 단한 느낌의 high-end outsole을 붙여놓은 듯한 느낌? 끈 자체도 두 개로 플레이가 돼서 묶을 때는 오지게 귀찮아요. 근데 매고 나면은 확실히 끈 하나 있는 것보다는 스타일리시하구나. 그래서 이런 거 신고서 감자탕이나 평상이 안 된데 가면 안 됩니다. 신고 벗기가 좀 불편한데 사실 스타일리시 해보려면 그런 거는 전 잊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유틸리티 팬츠가 아니더라도 통 넓은 검정색 와이드 슬랙스 뭐 이런 거에 떨어뜨려 입어도 여러분들이 딱 생각하시는 미니멀리즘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중국 이너섹트에 초청받아가지고 갔을 때 찍은 사진인데 여름에 비니 쓰고 싶은데 이 소재가 시원한 모자 비니를 쓰려고 제가 찾아봤던 게 작년 시즌 인필더 디자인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걸 뭐 보라 색깔, 검정 색깔, 초록 색깔 뭐 다 샀거든요. 근데 되게 만족도가 높았어요. 유니크하기도 하고. 그 위에 입은 자켓은 이 아티팩트 제품인데 제가 그때 영상에도 올렸습니다. fishtail이랑 짧은 자켓 형태 있는데 그 짧은 자켓 형태거든요. 정말 정말 자주 입었던 제품이고, 요 바지도 아까 소개해드렸던 메스노운 제품, 그리고 요거는 트래비스 스캇 조던 6입니다. 이것도 인스타 협찬받는 건데 에드하디 제품이에요. 근데 저한테 좀 작아요. 살 빼고 너무 입고 싶습니다. 멋있는 추리닝이에요. 상의는 우리나라 브랜드 강혁 제품이고요. 이것도 한번 영상에 올라갔었죠. 그리고 요거는 트래프샵, 합정에 위치한 트래프샵인데 트래프샵에는 뭐 기리보이님, 키드밀리님 브랜드부터 해서 다잉브리드, 다진이가 전개하는 나체, 국내 브랜드 중에서도 독특하고 포인트 있는 것들, 아이덴티티가 있는 브랜드들과 해외 브랜드에서도 되게 핫한 브랜드를 취급해서 편집하는 샵이에요. 트래프샵에서 구매한 바지인데 이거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이게 10만원 초반대였거든요. 이 바지도 되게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니들즈 HD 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하실 거예요. 요거를 착장을 되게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 아티팩트 짧은 버전이거든요. 그리고 안에는 이런 패턴의 셔츠에 생각지도 못한 브랜드입니다. LMC 제품이에요. LMC 제품의 셔츠인데 되게 크게 나온 제품이고, 바지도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국내 브랜드 중에서도 간결하면서도 포인트 있게 잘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되게 멋있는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바로예요. 키우는 반려견이고 이제 스트리트 유기견 출신이어서 솔직히 견종을 저도 몰라요. 여러분들 혹시 강아지가 제일 까불고 말썽 피우는 강아지가 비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저희 강아지 바로입니다. 그리고 덩크의 해가 열렸죠. 예전 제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그 감성이 막 나와요. 옛날에 그 덩크를 못 샀던 기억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덩크에 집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막 덩크를 사가지고 막 신지 않고요. 저도 되게 아껴 신으면서 컨텐츠 할 때 좀 이렇게 뭐 스타일링이라던가 영상에서 보여드릴 때 필요하기 때문에 주구장창 그냥 막 사는 게 아니라 저도 투자를 하는 겁니다. 제 일에 대해서. 그리고 이건 2018년도 7월 8일에 신었던 덩크. 덩크가 레드가 예뻐요. 저렇게 하의 제품에다가 좀 통 여유 있는 거 신으면은 느낌 좋잖아요. 다시 덩크의 시대가 왔습니다.
여름에 뭐 이런 느낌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가벼운 선글라스에 캡에다가 반팔 셔츠 하나 입고서 짧은 기장의 반바지 입으면서 킨유니크 같은 신발 이런 거 하나 해주시면은 시원하게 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이런 느낌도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후드티에다가 미니백 하나 하고서 아까 그 보여드렸던 뉴발란스 제품인데 그냥 형광 뉴발란스로 포인트를 준 제품이죠. 그리고 헤드셋은 작아가지고 되게 작아 보이죠. 사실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레전드 많이 착착 물어보시는 건데 목걸이는 군번줄이에요. 그리고 이 티셔츠가 H&M에서 옛날에 세일을 해서 5,000원에 판매했던 거거든요. 근데 진짜 저거 뽕 빼고도 남았어요. 그 예전에 보면은 뉴스보이 캡도 되게 좋아하고 워커를 이용한 스타일링을 되게 좋아해서 뭐 와이드 팬츠에다가 짧은 상의를 입는 것도 되게 좋아했었고요. 그리고 예전에 말랐을 때는 서스펜더하고 자켓 입는 것도 좋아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살쪄서 아, 갑자기 눈물이 나냐. 아. 제가 컨텐츠 진행하는 게 해외 브랜드보다는 숨어있는 잘하는 국내 브랜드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면서 저도 되게 즐거움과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제가 입는 브랜드는 95%, 90%는 국내 브랜드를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국내 브랜드를 많이 입으면서 조금이라도 국내 브랜드 성장에 도움이 된다면은 진짜 기쁠 것 같고, 아, 근데 신발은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이거는 인정하셔야 돼요. 예, 신발은 국내 브랜드만 절대 못합니다. 제 스타일을 쭉 보시면은 사실 뭐 크게 변한 건 없어요. 지금도 이렇게 입는 복장도 되게 좋아하고요. 좀 스트리트하게 입는 것도 좋아하고 경계를 두고 입지는 않습니다. 겨울님이 좋아하는 스타일은 뭐예요? 라고 하는데 저는 없어요. 저는 제가 입었을 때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느낌을 추구하는 편이어서 누가 보면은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입는 게 그날 하루의 기분을 좀 좋게 해주니까 좀 입고 싶은 대로 입는 편입니다.